할렐루야! 이월 첫째 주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주연절 후 다섯 번째 주일입니다. 주중 및 주일 예배 안내입니다. 새벽 예배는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다섯 시에 비전홀에서, 수요 예배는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 비전홀에서 드립니다. 이번 주 금요 성령 집회는 가정예배로 대체합니다. 십사 일 주일 예배는 방역수칙에 따라 일 부, 이 부, 삼 부 각 예배 참석 인원을 백오십 명으로 제한해드립니다. 일 부 예배는 교역자 일 교구 가정 장로부부가, 이 부 예배는 이 교구 삼 교구 가정이, 삼 부 예배는 이 교구 삼 교구 가정과 청년이 참여할 수 있습니다. 주일 예배 온라인 송출은 이 부, 삼 부 예배만 진행되고 삼 부 예배는 청장년이 함께하는 예배로 드립니다. 추가로 방역수칙이 조정될 경우 변경되는 사항은 추후에 공지드리겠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차량 운행은 잠정 중단합니다. 모든 모임은 잠정 연기합니다. 설날 가정예배 순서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정예배 순서지는 사랑성전과 사무실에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또한 카카오톡 채널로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세계비전 제자대학 제이 기 양육반을 모집합니다. 모든 성도를 대상으로 하는 양육 A반은 수요일 오전 열 시에, 동일하게 모든 성도를 대상으로 하는 양육 B반은 토요일 오후 일곱 시에, 다음 세대 교사를 대상으로 하는 양육 C반은 주일 오후 일곱 시에 각 반 열두 명 제한으로 모집합니다. 이월 이십팔 일 주일 오후 한 시 삼십 분에 진행되는 회복 캠프를 시작으로 십사 주간 이루어지는 양육을 받길 희망하시는 성도님께서는 이월 이십일 일 주일까지 박선민 간사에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등록은 선착순으로 이루어집니다. 이천이십일 년 말씀 카드는 일 층 사무실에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이월 칠 일 주일 일 층 로뎀 카페에서 흰떡을 판매합니다. 문의는 여전도연합회와 사무실에 해주시기 바랍니다. 온라인 헌금은 화면에 나오는 계좌로 해주시고 헌금 내용을 꼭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월 첫째 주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